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를 봐주시고 요즘 설교가 조금 점점 더 짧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긴 시간 아니니까 이 시간만큼은 저한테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 가지 마음에 들었던 생각은 여기 교회를 부모님 때문에 어려서부터 오래 다녔던 사람도 있고 그러지 않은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오래 다녔던 사람들한테 나타나는 특징이 조금 있어요. 그 특징이 뭐냐면 불필요한 죄책감이 많이 있어요. 불필요한 죄책감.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못했네. 왜냐하면 지금까지 들어왔던 어떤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상이 너무나 멀고 높고 완벽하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잘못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너무나 좋은 거예요. 하지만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죄책감, 어떤 그런 마음들을 조금 생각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고, 생각하지 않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정말 순수하게 아무 좋은 의미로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지난주에 누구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구약의 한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누구죠? 두 번째 왕 다윗 왕의 첫 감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신약으로 넘어와서 신약의 대표격인 사도 바울이 이 감사라는 걸 감사라는 알약이 있다라 그러면 이 감사라는 알약을 먹고 어떤 효과, 어떤 영향, 어떤 게 발휘됐는지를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네. 이 감사라는 게 사도 바울한테 어떤 영향을 줬는지, 감사 같은 것들이, 감사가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 세대에서도 그렇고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리스도인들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이슈가 있어요. 바로 술입니다. 술. 술 먹어본 사람? <laughs> 네, 좋습니다. 맛이 어땠어요? 맛있진 않죠?
네, 알았습니다. 어쨌든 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 거예요. 술은 마셔도, 아니, 먼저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이 아니면 교회 다니는 같은 옆에 친구가 진짜 몰라서 만약에 물어봐요, 여러분들한테. 야, 근데 교회 다니면 술 먹어도 돼? 라고 물어봐요. 그럼 어떻게 대답할 것 같아요? 대답할 수 있는 사람 혹시 뭐 된다 안 된다가 있겠죠? 근데 여긴 이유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질문을 조금 세분화해가지고 술 먹으면 천국을 가나요? 못 가나요? 술 먹어도 간다? 술 먹으면 못 간다. 뭐가 맞아요? 뭐가 맞아요? 술 먹어도? 만약에 <laughs> 술 먹으면 천국 못 간다 그러면 이미 술 먹은 사람 어떻게 해? 큰일 나요. 술 먹어도 천국은 갑니다. 천국은 가요. 그러면은 술을 먹어도 되냐? 성경에 뭐 술 먹으면 안 된다, 하나님이 술 먹으면 뭐 구원을 박탈한다, 뭐 이런 말도 없어요. 그러면 이제 또 계속 질문이 되는 거죠. 그럼 술 마셔도 되냐 안 되냐? 계속 물어봐요. 저는 안 마신다고 이야기를 하면 기어코 마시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 막 이제 막 딴 데 보면 여기 막 이렇게 술 타놓고 막 다 알죠. 그래서 물 새로 마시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런 질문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 여러분들도 어떤 자리에 가서 아, 저는 좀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 요즘에는 알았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워낙 이제 자기 개발에 대한 어떤 인식이 높아졌기 때문에 술 마시지 않는다라고 하면 알겠습니다라고 해. 요. 하지만 가끔 이런 질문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너 교회 다니면 술 마시면 안 돼? 라는 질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질문은 아주 아주 유치한 질문이에요. 너무 유치한 질문이에요. 휘둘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완성된 사람들이 아니라 완성을 위해서 열심히 평생 노력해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점점 더 그리스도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 노력에는 술을 마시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포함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이 아주 비슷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맥락을 설명해 드릴게요. 8장부터 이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어떤 주제냐면 이때 당시에 고린도 교회 어떤 사람이 바울한테 뭘 하나를 물어봐요. 바울 선생, 네, 뭐 하나 물어봅시다. 우상이 있지 않습니까? 우상 있잖아요. 우상. 뭔지 알죠? 뭐 바알, 아세라 뭐 많이 들어봤죠? 그런 이 이방신한테 제물로 드렸던 이 제물, 고기나 이런 것들을 먹어도 되나요? 먹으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던져요. 그거에 대한 답변을 바울이 지금 8장부터 오늘 10장 그리고 11장 1절까지 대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는 거예요. 맥락을 이해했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왜 이 질문을 이렇게 오랫동안 이야기를 하냐면 이 고린도 교회에서 먹어도 된다, 먹으면 안 된다라고 싸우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싸움을 중재해달라라는 의미로 물어본 거겠죠. 똑같은 질문이에요. 우상에게 드렸던, 바쳤던 제물을 먹어도 된다, 안 된다. 술을 먹어도 된다, 안 된다. 똑같은 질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속 시원한 답을 원하잖아요. 그죠? 야, 마셔도 된대. 혹은 야, 마시면 안 된대. 이 둘 중에 하나를 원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삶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잖아요. 어떤 문제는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아요. 단순한 해결책은, 단순한 답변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여러 가지 것들이 이 질문에는 여러 가지 이해들이 바탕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이해하기는 매우 쉬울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 자, 먼저 23절을 다 같이 봅시다. 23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저를 보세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마셔도 된다. 먹어도 된다. 먹어. 뭐 괜찮아. 먹은 사람 괜찮아. 근데 먹고 마시는 행동이 다 유익한 건 아니다. 되는데 유익한 건 아니야. 되는데 덕을 쌓는 건 아니야. 쌓는 건 아니야. 라는 대답을 해요.
애매하지만 아주 지혜로운 답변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마셔도 되긴 해. 만약에 마시면 안 된다라고 하면 마신 사람들이 시험이 들어요. 먹은 사람들이 시험에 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먹지 않은 사람이 교만을 얻을 수가 있어요. 다 되는데 덕을 세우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괜찮지만 좋은 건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살짝 애매하죠? 어쨌든 23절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4절을 봅시다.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저를 보세요. 앞에 뭐라고 어떤 단어가 생략되어 있냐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든지 나만 괜찮으면 돼. 나만 괜찮으면 마셔도 상관없어. 나는 마셔도 천국 갈 수 있는 믿음 있어. 이러면서 나만 생각하지 말아라. 남들을 생각해라. 라고 하는 말이에요. 너 혼자만 괜찮으면 뭐하냐? 사람들이랑 다 같이 살아가는 사회에서 다른 사람을 생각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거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한테 이야기를 하면 이해를 못해요. 왜냐하면 뭐 나만 잘 되면 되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은 23절, 24절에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먼저 짚고 나아가는 거예요. 저를 보세요. 24절에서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너네가 누군지 기억을 먼저 해라. 그 질문을 던지기 이전에 너네 누구냐? 너네 누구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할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입니다. 할 거잖아요. 그러면 나만 생각하면 되냐? 안 된다. 이 이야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 그러면서 25절, 26절이 나옵니다. 25절, 26절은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어떤 상황이냐면 혼자 먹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혼자 먹는 상황이에요. 혼자 먹는 상황이라는 사실을 생각하고 25절, 26절을 보면 혼자 먹을 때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묻지 말고 그냥 먹어라. 왜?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이든 그렇지 않은 것이든 주님의 것이다. 우상에게 드려지기 이전에 그건 주님의 것이었다. 그러니까 드려지는 거든 드려지지 않은 거든 묻지 말고 그냥 먹어라. 불필요한 불편함, 불필요한 자책을 없애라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냥 순수하게 단순하게 생각해라. 이거 주님 거다. 물어보지 말고 그냥 먹어라. 혼자 있을 때. 근데 27, 28절은 누구와 같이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혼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을 때에 대한 이야기를 27, 28절에 합니다. 그리고 28절에 보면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아라. 제물이란 사실이 밝혀지면 먹지 말고 밝혀지지 않으면 그냥 먹어라. 여기는 이 먹는 사람이 자기중심적이에요? 타인 중심적이에요? 누구를 위해 먹지 말라 그래요? 타인을 위해서 먹지 말아라라고 해요. 내가 먹는 건 상관없다 이거예요. 내가 먹는 건 상관없다. 타인이 먹고 타인이 있는 데서 내가 먹고 타인이 그걸 보고 저 사람 저 제물인데 그래도 먹네? 라는 불편함이 생기면 먹지 말아라. 그냥 이 말이에요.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내 신앙 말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때는 남의 신앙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남의 신앙을. 문제는 제물을 먹고 안 먹고는 문제가 아니에요. 질문을 먹어도 됩니까? 먹으면 안 됩니까? 라고 물어봤지만 먹는 것 자체는 아무 문제가 없다. 먹는 걸로 일어나는 영향이 어떤 영향인지를 봐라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명확하지 않죠? 역시나. 그렇죠? 명확하지 않죠? 그렇지만 매우 디테일하고 지혜로운 답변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31절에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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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말을 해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1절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저를 보세요. 필기하실 분들 필기하셔도 돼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상관없다. 상관없는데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아닌 것인지를 생각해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머리에 이해가 안 되죠? 하나님의 영광이 뭔지. 하나님의 영광은 뭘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께 영광을 어떻게 올려드릴까요?
하나님의 영광은 나 혼자 있을 때는 일어나지가 않아요. 관계에서 일어나요. 관계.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영광은 혼자 있을 때는 일어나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영광은 관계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혼자 삽니까? 혼자 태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애초부터 혼자가 아닌 존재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관계 속에서 일어나요. 너와 나 중에서 이 가운데 있는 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관계는. 디테일한 어떤 예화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실제 얘기인데 저희 중고등부에 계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의 실화인데, 그분이 이제 친구와 이제 같이 이제 지내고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와 사소한 오해가 생겼어요. 사소한 오해. 사소한 오해가 생겨서 이제 조금은 문제를 해결해야 될 관계가 돼버렸어요. 근데 너무 사소한 문제 때문에 문제가 이렇게 일어났기 때문에 나에게도 억울함이 있었어. 그럴 거 아니에요. 나는 아무것도 하지도 않았는데 혼자 오해한 거잖아요. 그럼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화나요, 화 안 나요? 화나죠. 근데 이 친구가 어떻게 했냐면 화도 났지만 그것 때문에 신경이 너무 많이 쓰여서 조금 너무 신경을 썼지만 그 불편함을 삼키고 먼저 이제 손을 내밀었어요. 내가 어떤 잘못을 한지 모르겠지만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 이야기로 풀고 싶다라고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 이거 되게 불편하거든요. 되게 수고스럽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자기가 감당을 하고 손을 내민 거예요. 절대 쉬운 거 아닙니다. 절대로 쉬운 게 아니에요. 이런 관계에서 그 상대방이 그 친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면 먼저 내가 불편함을 감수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관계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관계 속에 있다. 그 이야기를 바울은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 먹어도 상관없다. 술 마시는 거 상관없다. 근데 누군가 너네가 우상 제물을 먹고 술을 마시는 걸 보고 시험이 든다면 먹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질문을 할 수 있겠죠. 혼자 있을 때 아무도 모르게 이제 편의점 가가지고 이제 술을 이렇게 산 다음에 품에 숨겨요. 방에 들어와가지고 엄마 아빠한테도 모르게 방에서 혼자 마셔요. 아무도 못 봤잖아. 그래도 돼요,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천국은 가요. 그래도 구원은 받습니다. 근데 바울은 혼자 있을 때에도 우리한테 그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혼자 마실 때 이런 질문을 던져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술을 마시는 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인가? 고민을 해보라는 거예요. 맞다라고 생각하면 마시세요. 근데 맞다라는 말의 당위성은 없을 겁니다. 없어요. 찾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마시면 안 돼 라는 말은 매우 함축적인 말이에요. 제물을 먹으면 안 돼 라고 하는 말은 매우 함축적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8장부터 구구절절 설명을 계속 해나가는 겁니다. 어쨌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존재예요. 그런데 그 앞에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 혹은 술이 놓여 있다면 내가 노력하는 거죠. 굳이 이걸 먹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게 없다면 마시지 않는 거예요. 이런 개념인 겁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술을 마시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술은 폭력을 부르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또 가난을 부르고, 또 음탕함을 부르고, 또 교만을 부른다. 이런 말들이 곳곳에 나와 있어요. 이 말은 먹으란 <laughs> 말이에요? 먹지 말란 소리예요? 먹지 말란 소리예요. 그러니까 강압적으로 너 마시면 안 돼가 아니라 이렇게 전체적인 것들을 설명을 해주는 거죠. 여러분들 직장인들이 병원에 가면 병원 의사가 꼭 빠지지 않고 하는 말이 있어요. 술 드십니까? 예. 술 줄이시고. 담배 피십니까? 아, 예, 가끔 합니다. 담배 줄이시고 운동 많이 하세요. 라는 말을 꼭 해요. 건강에 좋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꼭 마셔도 돼, 마시지 말아야 되라는 문제에 굳이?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아주 아주 지혜로운 답변들을 바울은 여기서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린도 전서 똑같은 말씀인데 3장 16절에 보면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몸은 거룩한 성전이고 성령님이 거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성전을 거룩하게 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술, 담배 이런 거 카테고리를 정해놓지 않고 그냥 우리는 우리의 몸을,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노력하는 존재예요. 그 노력에 뭐가 있다면 그런 것들을 치우는 것이 노력이죠. 자, 똑같이 예수님도 십자가에 돌아가실 필요가 없었어요. 안 돌아가실 수도 있었어. 근데 굳이 구태여 돌아가셨죠? 왜? 우리를 위해서. 우리도 똑같은 겁니다. 우리도 술을 마셔도 돼요. 천국 가요. 그렇지만 굳이 마시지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감사랑 무슨 상관이냐 했을 때 이 바울이 이런 지혜들과 이러한 관점들을 어디서 얻을 수 있었는지를 우리가 봐야 돼요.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를 시작할 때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오직 유일한 구원이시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나서는 그 바울의 예수님을 향한 기본 자세는 당연히 뭐였을 것 같아요? 감사였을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기본 자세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그냥 일상의 어떤 그런 감사가 아니라 그런 감사를 바울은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저 지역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한테 초집중하고 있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세, 그 자세가 아주 하나님한테 초집중하고 있는 상태였던 거예요. 그러한 것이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이러한 말을 할 수 있고 자기의 신앙을 지키고 많은 사람들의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거예요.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않아도 문제는 너무 많아요. 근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 그 문제들이 더 명확해지고 더 많아질 수도 있어요. 그럼 그 문제들을 해결할 때 우리가 어떤 자세가 필요하냐? 그 술을 마셔도 돼, 마시지 말아야 돼? 라고 했을 때 되나? 안 되나? 이 문제에 매몰돼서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때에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마음으로 초집중하고 있으면 아, 이 문제는 이러한 관점으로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런 쉽지 않은 문제들이 다가와요. 피부로 느껴져요. 그럴 때마다 당장 답변을 못할 수 있지만 내가 하나님한테 집중하고 있으면 정답은 보여요. 정답은 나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면 돼요. 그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집중하면 해답을 얻을 수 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까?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될까? 라는 고민을 하다 보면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문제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Soli Deo Gloria라는 말을 들어봤나요? 혹시? Soli Deo Gloria? 이게 뭐냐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라는 말이에요. 칼빈이 했던 아주 유명한 말인데 이 자세가 왜 나왔냐? 이러한 배경에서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Soli Deo Gloria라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모든 나에게 다가오는 문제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걸까? 맞다? 그러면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걸까? 아닌 것 같은데 하지 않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결정하면서 살아가시면 여러분들의 삶에 많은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결코 그 과정이 쉽다는 거 아닙니다. 술자리에 가서 술을 한번 먹어본 사람은 그 술자리를 거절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일까? 거기엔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젊은 사람들이 있고 친한 사람들이 있고 맛있는 거 먹고 알딸딸하면 기분 좋고 막 내가 아닌 것 같고 새로운 모습 나오고 너무 재밌어요. 재밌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거절하는 것이 너무너무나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지 않지만 그런 상황에서 계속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길 바래요. 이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인가? 그리스도가 기뻐하실까? 예수님이 좋아하실까? 계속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어도 쉽게 금방 돌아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자세가 기본으로 깔려 있을 때, 장착돼 있을 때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가오는 어려움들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나요? 네, 하나님께서 그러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다가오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들을 우리가 해결하기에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러한 어려움들을 이겨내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많은 제한과 유혹들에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셔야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